안녕하십니까, 수희농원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합니다. 예, 작년에 폭염도 어, 지독했지만 올해 폭염은 작년보다 더 훨씬 더 심각했습니다. 어, 원래 장마가 끝난 이후에 소나기도 한번 땅을 적실 정도로 어, 온 적이 없습니다. 이곳에는. 그래도 이렇게 나무와 과일이 이만큼 건져, 견뎌준 것만 해도 너무나 어, 고마운 어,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상태는 네, 이렇게 지금 네, 자두가 달려 있고요. 네, 폭염 속에서도 찜통 같은 더위를 견디느라 어, 이 과일들이 너무나 어, 고생을 했을 텐데 이렇게 또 날짜가 지나니 어, 이렇게 또 어, 색상이 어, 들고 또 이렇게 어, 익어갔습니다. 작년보다 어, 이렇게 어, 굵기는 조금 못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 맛은 작년보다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자, 이 폭염에 어떻게 어, 견뎌왔는지 아, 정말 아, 이 나무들이 어, 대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정말이지 더위만 생각하면 야, 어떻게 해도 해도 이렇게 어, 더운지. 삼십칠 도, 삼십육 도가 평균입니다. 밤과 낮이 없습니다. 이런 데에서 이 과일이 어떻게 정상적으로 클 수 있었겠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노심초사 물을 주면서 이 과일들을 어루만지면서 힘내라고 응원을 하면서 아, 그렇게 키웠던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아, 이 나무들이 결국은 견디지 못할 것이다. 이 나무들은 지금 견딘다고 하더라도 올 겨울이 지나고 내년 봄을 맞으면서 상당 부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아, 그러한 어떤 기후 조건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나마 어, 열매를 맺어서 결실을 했습니다.
원래는 또 유난히도 어, 벌레의 또 피해도 굉장히 많은 해였던 것 같아요. 지금 색상은 거의 들었고 지금 어, 작년 같으면은 수확을 어, 했던 지금 예, 상황인데 원래는 예, 그래도 조금 더 어, 두고 보려고 합니다. 이 땅에 보면은 예, 벌레가 먹어서 이렇게 많이 어, 따서 어, 처음에는 어, 바깥에다 버리다가 그냥 어, 안에 보니까 벌레가 어, 있는 것이 없는 것이 많아서 그냥 땅에 이렇게 어, 놔뒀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어, 수확을 하려고 하는데, 아, 그래도 좀, 예, 이게, 아, 너무 덥다 보니까 또 빨리 익는 것이 아니라, 예, 익는 것도 좀 너무 덥다 보니까 좀 이게 얘들이 생존이 먼저 걸려서 그런지 또 생각보다가는 빨리 익는 것 같지도 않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수확을 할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아, 좀, 어, 길어지지 않을까라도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다음 주부터 소량이라도 어, 수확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확을 앞둔 시점까지 노심초사했던 일이 많은데, 아, 충해가 너무나 많았어요. 충해. 충해가 많아서 어, 정말 많이 따냈습니다. 아, 그래서 원래는 어, 왜 이렇게 충해가 많지? 아, 뭐가 잘못됐을까? 어, 너무나 이제 어, 고민을 좀 어, 했었죠. 약치는 기계가 충분히 어, 이 해충을 잡지 못했구나라는 그런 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약 치는 거에 있어서의 미스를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는 약을 치면서 또 다른 것들하고 이렇게 혼합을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런 혼합의 문제, 약효의 문제가 또 있나 이런 생각도 했어서, 일단 내년에는 어, 예방 방제, 어, 겨울 들어가기 전에 월동 어, 해충들을 최소화시키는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대해서 어, 좀 많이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또 이른 봄에 개들이 이제 어, 월동에서 이제 깨어나는 그 무렵에서의 어, 또 어, 방제를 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또 가장 중요한 시기별로 어, 자동 에스에스기, 약치는 에스에스기가 또 이렇게 미스가 좀 어, 있는 것 같아서, 아, 가장 중요한 시기에는 어, 손으로 방제를 어, 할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해는, 병해는 작년에는 그 수확기 때 좀 있었는데 올해는 초기에는 병해 조, 어, 조짐이 좀 보이다가 어, 지금은 어, 병해 조짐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일단은 어, 그렇게 병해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또 이제 어, 새가 이제 쪼아 먹었던 작업입니다. 새가 쪼아 먹는다는 것은 맛있다는 얘기거든요. 작년에 새에 대한 피해는 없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어, 폭염이 많이 기-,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이게, 어, 과일이 예, 이렇게 약간 이제 그 데워지면서 이렇게 이제 당도가, 요 부분이 당도가 높아지니까 이렇게 새들이 이제 와서 많이 쪼아 먹는 것이 많았어요. 꽤 있는 것 같아요. 어, 작년에는 이 새가 쪼아 먹는 일은 없었는데 이 추희 자두에서는. 그래서 원래는, 어, 이렇게 새가 쪼아 먹는 것을 많이 발견할 수 있었어요. 예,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더 잘 나게 하려면, 좋게 나게 하려면은 이렇게, 어, 안에 있는 이러한 어떤 그 뭡니까, 이, 이런 가지들을 이렇게 잘라줘야 되거든요. 잘라줘야 되는데 이 안에 지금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예, 숲이, 숲이 이루어져 있죠. 저기 순이. 근데 저것을 지금 제거하지 못한 이유는 워낙 폭염이 심하기 때문에 저거를, 어, 자르면은 예, 나무가 힘들어해요. 광합성도 문제가 생기고 이 폭염을 견디는 힘이 굉장히 약화가 되, 되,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태양이 너무 강해서 이 과일이나, 어, 이 나무 껍질들이, 예, 그 태양 자외선에 또 피해를, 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자르지 않았어요. 원래 저거 잘라줘야 이렇게 색깔도 잘 나고 하는데 원래는, 예, 지금 수확을 앞두고 이렇게, 어, 잘라줘도 되지만 아직까지 이게 열대야와 이, 어, 폭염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예, 그냥 못 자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과수원은 초생재배를 하-, 한다고 말씀드렸죠. 예, 풀을 이렇게, 어, 키웁니다. 키우면서, 예, 그 중간에 하고 그 다음에 이 사이사이 이제, 어, 예초를 하게 되는데, 음, 수확 전에 한번, 예, 예초 작업을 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예, 작년에는 여기에 이 파이프 시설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들, 어, 가지들이 막 축축 늘어져서 여기 중간에, 어, 잘 지나가지도 못하는 그런, 어, 상황이었는데, 원래는 예, 이렇게 파이프 작업을 하니까 일단 작업하기도 좋고, 예, 여러 가지로, 어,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과일들도 어, 많이 잘, 어, 달 수 있고 뭐 그런 면에서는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작년 그 장, 비가 워낙 많아서 약간 이제 습해들을 좀 많이 어, 입어, 입어서 나무들이 좀 일부는 좀 어, 부실한 것들, 나무들이 좀 있어요. 이런 나무들이 원래도 이렇게 폭염을 한 번 더 겪으면서 내년 봄에 죽을지도 모르는, 예, 요, 요 나무가 지금 잎이 무성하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이, 이 나무는 더 심하죠. 겨우겨우 이렇게 열매는 맺었습니다만은 잎이, 예, 크지도 않고 이렇게, 예, 색깔도 진하지도 않고, 어, 많이 힘겨워 보이는 그러한, 어, 모습입니다. 예, 그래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 그 색상은 제일 빨리 들어왔고, 그렇지만 크기가 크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맛은 되게, 예, 좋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이, 어, 자두는 큰 게 맛있다고는 일반적으로 얘기하지만 그게 전부는, 어, 진실은 아니에요. 어, 이러한 나무들은 나무 자체가, 어, 작은 열매만 열려 있는 그런 나무인데 맛있기는 굉장히 맛있어요. 어, 우리 근데 이제 이렇게, 어, 여러 이제 나무들이 있는데 큰가, 큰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작은 것이 중간중간에, 어, 이렇게 덜 크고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요런 거. 요거는 크지만 요 뒤에 있는 건 작잖아요. 요런, 요런 것을 수확을 했을 때 큰 거는 맛있고 작은 거는, 어, 맛이 많이 떨어지죠. 이거는 이제 영양 그 경쟁에서 저 작아진 거는 영양 경쟁에서 밀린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맛이 없어지는 겁니다. 아, 요러한 같은 나무에서의 큰 것과 작은 것의 맛은 차이가 나지만, 어, 나무 자체의 전체적인 열매의 어떤 그, 어, 굵기가, 어, 작게만, 작게만 열린 그러한, 어, 과일, 어, 과일 나무는, 어, 그 과일이 작더라도 맛있어요. 어, 요런 거죠. 요런 거가 지금, 어, 다른 거는 굵지만 요놈은 이제 어떤 영양 경쟁에서 이제 떨어진 거죠. 여기에. 요런 것들은 이제 보이는 대로 이제 따냅니다. 예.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 요 부근에 있는 나무들이 작년 습해 때문에 어, 원래 많이 이제 힘들어 했던 나무인데 올 겨울에 이거 잘 단도리를 해서, 어, 다시, 어, 왕성하게 다시 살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한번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
이제 제가 이제 자두 농사를 어, 제 스스로 한 지는 벌써 올해가 어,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수확을 어, 하게 되는데, 어, 이제 많이 이제 그 자두나무의 습성이나 자두나무의 성장 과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이제 어, 배운 것 같아서 내 나름대로 이제 좀 어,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어, 상황으로 온, 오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만 키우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 시설만 잘 해놓고 이렇게 뭐, 예? 이렇게 이제 그, 뭐 나무, 어, 전지 잘하고 적과 잘하고 약 잘 치고 뭐 그러면은 이제 때에 따라서 매뉴얼화된 그런 어떤 영양제나 이런 것들 좀 가끔 주고 비료 주고 이렇게 하면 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어, 어떤 이제 새로운 어떤 농법, 어, 과수 농법들이 이제 나온 것들을 지금 계속 찾아보면서 지금 공부를 하고, 내년에는 또 기존에 어, 농업하던 그러한 것을 벗어나서 또 새로운 농법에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뭐 실패하더라도 실패하더라도 한번 어, 바꾸어볼 어, 생각으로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어, 생각으로 고착화된 그러한 어떤 그 농법들 있죠. 전해 내려오는 농법들, 그러한 농법들 가지고는 한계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어, 좀 혁신적인, 어떻게 보면은 어, 그렇게 농사 지으면 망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어, 농법, 그리고 그 농법을 또 주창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농법을 한번 시도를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아래밭입니다. 아래밭. 네, 제가 이제 처음으로 어, 만들어 본 차고, 비닐하우스 차고고요. 네, 다른 나무들은 아래밭에는 어느 정도로 잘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병충, 어, 충해도 벌레에 대한 그, 어, 해도 이 아래밭이 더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이 아래밭에서는 이 병해 때문에 많이 어, 따냈는데 저 윗밭은 병해가 좀 덜한 것 같고, 뭐 그런 어떤 뭐 같은 과수원이라도 윗밭 아랫밭 이런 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폭염에서 그대로 그, 그나마 버틸 수 있었다는, 있었던 것은 이 물인데요. 어, 원래 이제 장마철에 이제, 어, 비가 이제 집중적으로 많이 왔잖아요. 그 이제 빗물들이 어, 이 산골, 어, 산골 짜기에서 내려오는 어떤, 어, 이 개울로 이렇게, 예, 이쪽 옆으로는 이 개울이거든요. 개울로 내려오는 양들이 꽤나 많았어요. 그래서 작년보다 물은 더 풍족하게, 어, 나무에, 어, 주, 주, 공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 같습니다.
그렇지만 절대적인 그 물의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예, 이 폭염에 이 나무가 원하는 물들을 충분히 공급해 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수희농원 자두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이제 곧 어, 수확을 하고 출하를 하게 될 텐데, 어, 마지막까지 어, 자두가 어, 좋은 상태로 수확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수희농원이었습니다.